생명사랑 행복 경기를 만들어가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에서는 2011년도부터 경기도 우수봉사자 인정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식이 바로 경기도 우수자원봉사자증인데요. 자격요건은 1365 자원봉사 포털 기준, 직전연도 100시간 또는 누적시간이 5,000시간 이상인 봉사자입니다. 봉사활동 자료 검증 후 우수자원봉사자에게는 우수자원봉사자증을 우편으로 자동 배송해드립니다. 이 봉사증 하나로 경기도 전 지역의 할인 가맹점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경기도 전 지역의 음식, 교육, 쇼핑, 문화, 교통 등 다채로운 할인 혜택이 우수 봉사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에서 경기도 할인 가맹점을 검색하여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또한 우수자원봉사자에게는 시군 자원봉사센터 추천으로 문화탐방의 기회가 주어지며 누적시간 5,000시간 이상의 자원봉사자에게는 인증패를 수여하는 동시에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사이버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려 우수봉사자의 지속가능한 자원봉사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인증패 종류에는 도자봉이 2만 시간 이상, 금자봉이 1만 5천 시간 이상, 은자봉이 1만 시간 이상, 동자봉이는 5천 시간 이상 누적 시간을 충족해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힘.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자원봉사의 참뜻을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